예, 안녕하십니까, 톰 아찌입니다. 오늘 여기 소변기 세척 밸브입니다. 예. 세척 밸브가 이게 동파에 의해서 얘가 위에가 다 터졌네요. 보통 이게 통째로 날아갈 때가 있고 지금은 요 위에가 깨졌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물이 셉니다. 한번 보실래요? 오, 오, 씨. 보이시죠? 예. 깨졌습니다. 물 닦아요. 그래서 요거를 갈 겁니다. 가기 위해서 여기 소변기 세척밸브, 어, 종류는 조금씩 있습니다. 모델은 비슷하고요. 세척밸브 요거를 하나를 사, 구매를 했고요. 얘네들이 여기, 여기, 여기 세 군데를 제가 풀 겁니다. 그 다음 지금은 저희가 이제 원래는 여기, 어, 건물이 오래돼서 속배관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원배관을. 그래서 원배관을, 어, 두고 이 노출로 해가지고 지금 작업을 할 겁니다. 어, 물 나옵니다. 예, 이제 분리했고요. 얘를 뜯으면 부품은 안에 다 똑같이 들어 있습니다. 똑같이 대하고 이렇게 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니까 테프론을 감아야 되겠죠. 테프론을 앞에 살짝 조금만 나가놓고 들어갈 수 있도록 테프론을 감습니다. 얘, 이 친구는 들어갈 때 보니까 조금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스텐에, 지금 이거는 스텐입니다. 스텐에 들어갈 때하고 에 들어갈 때하고가 차이가 납니다. 약간 유격이 차이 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지금 제가 많이, 상당히 많이 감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예. 아, 이래 되면, 자, 방금은 제가 일단 실패를 했다 봅니다. 스텐, 스텐 쪽에서는 아무래도 여유가 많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조금 많이 감아줘야 됩니다. 지금도 제가 방금 보시다시피 너무 쉽게 들어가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 다섯 바퀴 정도 돌아줄게요. 너무 많이 감았습니다. 자, 뒤가 훨씬 두껍습니다. 또 이게 무게가 지금 있기 때문에 또 쉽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아, 제가 밸브를 열면 되죠. 그 다음에 원래 처음에 이렇게 물이 셀 수도 있습니다. 일단 빼고요. 이거 이래 고장이야.
음, 압이 어중간해서 이제 안 멈췄네요. 어, 이렇게 원래 세면 안 되는데. 음, 이렇게 돼야 됩니다. 어, 이게 혹시 불량인가? 왜 이래? 아, 이게 불량인가 보다. 일단 그냥 설치해보기, 설치해보고 안에서, 안에 한번 확인할게요. 일단 이렇게 설치를 했다 보고, 아우, 그래도, 음, 그래도 안 새는 것 같습니다. 아, 다행이다. 지금, 이, 지금 걸고 해야 됩니다. 이, 이런 거 안 걸고 하면 나중에 다른 데서 물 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죠. 넣고 얘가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조립이 되죠. 아이, 모기가 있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여기 일단 방향을 맞춰서 넣습니다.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지금 밑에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만 풀면 되네요. 요거만 풀어서 이렇게 해서 음, 누수 없습니다. 오케이. 일단 요거를, 어, 요거는 지금 위에 걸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어, 절수 밸브는, 어, 세척, 어, 소변기 세척 밸브는 이런 식으로 이 풀어서 조립을 하고 나서 얘 풀고 얘 풀고, 그래서 얘 쪼고 얘 쪼고 이렇게 하면, 어, 소변기 세척 밸브는 교체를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톰 아찌였습니다.